와, 이거 게임이 잘 만들었다. 사람 미치게 하네, 사람. 뭘 흥이야, 이씨. 아니, 진짜 형 와봐요. 앉아도 되죠?
네.
우와, 오! <laughs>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
갑자기? <laughs> 자, 오늘은 게임 방송 맨날 하고 싶어 했었잖아요.
<laughs> 와. 네.
제한 시간 1시간 안에만 딱 촬영하고 게임을 못 깼다. 그럼 저희 그 카메라 그냥 끌 거예요. 바로.
<laughs> 끄고 어디 가는데요? 제가 원했던 그 게임인가요?
그렇죠.
이게 세계 신기록이 40 몇 초래요. 제가 1시간 안에 게임은 다들 내 소원을 들어줘요. 어때요? Deal?
알겠어요.
Let's deal?
알겠습니다.
오케이, deal. 오. 알죠? 게임 잘하는 사람들 마우스 감도부터 조절하는 거. 오케이. 오케이. 호! 망치질. Let's go. 망치가 나타났다. 뭐야 이거? 이거 어렵다. 아. 오. 요거를 걸쳐서 돌리.
There's no intent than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아!
you deleted your home, saved what you do, even your mistakes.
아, <laughs> 잠깐만. 아, 잠깐만.
아, 못 갈 것 같은데?
아, 잠깐만요, 잠깐만요. 이렇게 해서.
아니, 몸은 왜 쓰는 거예요?
잠깐만. 아! 이거 게임이 이거 힘드네.
This game is a homage to a free game that came out in 2002 titled Sexy Hiking Found Objects.
오! 아!
Together very quickly and freely, and they're often and unfriendly In a certain way, Sexy Hiking is the perfect embodiment of a B game.
아! 아빠! 올라가 있어.
It's built almost entirely out of found and recycled parts, and it's one of the most unusual and unfriendly games of its
뭐야, 왜 이렇게 잘해?
아! 아! 잠깐만, 내려왔어 또.
아니, 영수 씨 캠도 좀 신경 써주고 해요. <laughs>
아! 여기부터가 관건. 아, 살려주세요.
10분째.
아, 하나, 둘, 셋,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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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고!
오! 오!
<laughs> 아!
잠깐만. 둘, 둘, 둘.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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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뭐 마실 거 없나요? 아, 잠깐만, 얘 신중해야 돼. 잠깐만, 얘 조금만 움직여도 흥분해가지고. 잠깐만, 잠깐만.
지금 시간도 가는 거예요, 형준 씨. 지금도 가는 거예요.
잠깐만. 아! 반동. 그 법칙 알죠? 반동의 법칙. 하! 아! 와, 이거 게임이 잘 만들었다. 사람 미치게 하네, 사람. 이거 이따가 해봐요, 다들.
31분 남았어요.
아, 진짜로 잠깐만요. 우리 나갈 길. 나 지금 손에 땀 나는 거 봐요?
아요? 오!
할 일 하고 와요. 저 올라가고 있을게요, 오늘.
아니, 얼마 안 남았어요, 형준 씨.
잠깐만요.
한 시간에 끌 거예요, 그냥.
30분만 더 하면 안 돼요?
안 돼요.
와, 화나, 이제 진짜. 아, 진짜 이거
자, 룰을 바꿔볼까요, 그러면?
어떻게 해요?
그 부분, 위에 부분만 통과하면 제가 이 게임 깬 걸로 얘기해 드릴게요.
그럼 아까 그거 언덕까지?
아까 거기 언덕 위에.
오케이.
내가 보기엔 이거 하루 종일 하실 것 같은데. 집에 가서도 하실 것 같은데.
따라라라라. 올라가면 뭐해, 또 떨어질 건데. 뭘 흥이야, 이씨.
<laughs> 좋다, 좋다, 좋다. 아. 좋다, 좋다, 좋다.
야!
또 no야?
아니, 진짜 형 와봐요.
나 안 해.
아니, 와봐요, 진짜.
<laughs> 나 안 해요.
내가 왜 이러는지, 게임을 어떻게 이렇게 만들었는지 한번 느껴봐야 돼, 이거.
아. 오! 깨나? 여기 통과하면 깨는 걸로 해드릴게요.
<laughs> 여기 한다 그랬죠.
자, 아니, 여기만 올라가면.
여기 한다 그랬죠. 이 세상의 기운을 모아. 아직 안 끝났어. 아직 안 끝났어.
자, 현주 씨 10분 남았어요. 딱 10분.
이게 무슨 소리야? 또 내려간다. 야바다바두 또 내려가면 거기지롱. 아, 이거에 진짜 지는 게 너무 비참하다, 내 인생이.
인생.
야, 망치야. 해머? MC 해머? 뚜루루루 뚜루루루루. 아, 리듬을 타야 되겠다. 아예 그냥 뚜루루루 뚜루루루루 뚜루루루. 여기서 안 될 줄 알았지롱.
이걸 40초에 깨는 사람이 있다고. 그 사람이 이걸 얼마나 한 거죠? 3년 정도 했나?
안 돼. 안 돼.
내가 올라갈 것 같지? 올라갈 것 같지?
안 돼, 안 돼.
올라가. 와!
떨어져라.
<laughs> 말이 심해요.
떨어져. 떨어져. 아. 여기 못 올라가는 거 아니야?
어? 잠깐만, 이렇게 하면 되잖아. 이렇게 줄여. 이렇게 봐봐요. 이렇게 하지만 줄여. 아니, 이렇게 해서 올라가라고. 깬 거 아니야? 아. 잠깐만, 이거 다 깨볼까? 하나, 둘, 셋!
5, 4, 3, 2, 1.
잠깐만, 이걸 왜 꺼요? 잠깐만, 이거 하고 있는데.
그만해.
아, 잠깐만!
그만해.
아! 아니, 진짜 천재적인 게임이다. 못 깨, 절대 못 깨. 아니, 다들 해봐. 내가 왜 이렇게 얘기하는지 다 여러분들이 알 거예요, 아마 이거는.
어땠어요?
아, 진짜 하기 싫어요. <laughs> 어떻게 이러지? 아니, 이거 봐봐요.
아, 또 들어가요.
아, 진짜 이거 딱 5분만 더, 한 10분만 더 해보면 안 되나? <laughs> 얘가 바라고 있어, 나를.
내가 오늘 집에 가는 거 아니야?
내 주인님을 바라고 있어. 내가 장담하는데 이거 하루 안에 못 깨. 그 노 있는 데를 계속 한 50분 정도 있었거든요, 그 자리에. 계속 맴도는 거야. 시공간에 갇혀있어, 이 게임. 오늘 처음으로 게임 했잖아, 게임. 게임을 원래 좋아하니까 하려고 했는데 이 게임은 게임이 아니야. 이제 사람의 그 한계를 시험해 볼 수 있는, 왜 사랑하는 사람들끼리 만약에 했다, 싸움이 일어날 수 있는. 이건 놀이도 아니야. 이건 진짜 두뇌 싸움이야.
자신 있었잖아요, 촬영하기 전에.
아니, 보기만 해도 생긴 거 봐요. 귀엽잖아요. 이거 봐, 내려오면 죽고 싶어 그냥. 그래, 오늘은 인정.
오늘의 실패.
오늘은 실패. 오늘은 실패. 앞으로 이런 게임 하지 말자 진짜. 아, 이거 말고 저는 개인적으로 롤이나 스타 요즘에 하는 게임들 다 잘할 수 있을 것 같아. 이거 빼고. 그냥 이것만 빼고. 아, 안 되네. 아, 이거 될 줄 알았는데 나. 뭐라고, 이 분하다, 분해. 정말 분해 그냥. 게임 자체가 막 그냥 저 망치를 어떻게 하고 싶어 그냥.
네.
자, 피디님, 우리 김 피디님 해보세요.
네? 네?
Let's go. 해봐. 아이고, 어렵네.
아, 이거 마우스패드가 너무 짧네.
아이고, 한 이건 3년 걸릴 거야.
아니, 이거 어떻게 하는 거야?
그렇게 하는 거예요.
이것도 잘하는 거였네.